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닭고기 정육을 가지고 치킨 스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닭고기 정육 한 팩 있고요. One chicken 한 팩 있고요. 그다음 onion 양파 한 개, Welsh onion 대파 한 개, 2 cloves garlic 마늘 두 쪽 있고요. 그다음 이건 hot green pepper 매운 고추예요. 청양고추 오늘 한 큰술만 쓸 거예요. 그리고 이건 soy sauce 진간장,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 있고요. 이건 brown sugar 설탕, hot pepper powder 고춧가루 있고요. 이건 닭고기 잡냄새 없애주는 rice wine 청주예요. 그리고 오늘 hot pepper paste 고추장 한 큰술 쓸 거예요. 그리고 bake salt 소금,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닭고기를 씻어 보겠습니다. 닭고기는 이렇게 옆에서 칼을 뽁 넣으시고요. 칼을 약간 비스듬하게 누르시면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빼시고요. 이렇게 넣으시고 고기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시고요. 흐르는 물 다 씻었습니다.
이건 paper towel이에요. Paper towel로 닭고기 물기 제거해 주시고요. 꼭꼭꼭. 닭고기는 해먹는 방법마다 맛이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스튜예요. 이렇게 닭고기가 손질했으면 닭고기는 하프, 반으로 잘라주시고요. 한 입 크기, 1.5cm 크기로 잘라주세요. 한 입에 들어갈 크기로 하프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한 입 크기 1.5cm 이렇게 한 입 크기 1.5cm 정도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깜짝이야. 이렇게 칼 먼저 대시고 자르시고. 와, 이게 너무 크다. 이렇게 자르시고요. 닭고기만 때리면 안 되니까 제 닭고기에 밑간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half, 반 티스푼 이렇게 위에서 뿌려주시고요. 닭고기 양이 좀 많아서요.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는 솔솔솔 4분의 quarter, 4분의 1 티스푼 정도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조물조물 해주시고요. 자, 조물조물. 앞에서 뭐 다 됐으면 옆에 두시고요.
자, 이제 채소 썰어 보겠습니다. 먼저 양파, 꼭지채 썰면 눈이 덜 매우니까 이렇게 꼭지 달아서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이렇게 오늘은 1.5cm, 1.5cm 스코어, 1.5cm 맞아. 1.5cm, 이렇게 1.5cm 이렇게 썰어서 담아주시고요. 1.5cm 스코어 이렇게 썰어주시고요. 다음에 2 cloves garlic, 마늘 두 쪽은 살짝 체중을 실어서 으깨 주시고요. 이렇게 chops 다져주세요. 이렇게 해서 양파랑 같이 넣어주시고요. 대파는 머리 부분과 꼬리 부분이 이렇게 반대로 겹치게 해서 송송송 썰어, 반은 송송송 썰어주세요. 손톱은 감추시고요. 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손톱은 이렇게 반 정도는 하프, 반은 어슷 썰어주세요. 이렇게 어슷, 어슷. 이거는 나중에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썰어서 옆에 두시고요. 자, 됐으면 next. 와, 눈 매워요. <laughs> 팬에 아무것도 없는 마른 팬이에요. 팬에 파를 먼저 넣으시고요. Welsh onion, 대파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1, 2, 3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자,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3 minute, 3분 정도 볶아주세요. 자, 파의 향이 우러나와야 되니까요. 자, 제가 실수했네요. Preheat 3 minute이 아니라 stir fry 3 minute이었어요. 자, 3분간 볶았더니 파가 파릇파릇하게 잘 볶아졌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건 hot pepper powder, 고춧가루예요. 고춧가루 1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살짝 볶아주세요. 자, 고춧가루가 타면 안 되니까 이렇게 고춧가루가 살짝 볶아지면 여기에 썰어 놓은 onion, 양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파는 남겨두시고요. 이렇게 양파가 살짝 익을 때까지만 2 minute, 2분 정도 볶아주세요. Stir fry 2 minute. 자, stir fry 2 minute, 2분이 지났습니다. 양파가 살짝 투명하게 익었으면 여기에 이건 soy sauce, 진간장이에요. 진간장 1 2, 3, 4, 4큰술 넣어주시고요. 간장에 향을 내주세요. 자, 간장에 약간 볶이듯이 하면 훨씬 맛있으니까요. 자, 어느 정도 간장이 살짝 볶이면 여기에 이건 hot pepper paste, 고추장이에요. 고추장 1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brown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1 tablespoon 납작하게 넣어주시고요. 이건 닭고기 잡냄새 없애주는 rice wine 청주예요. 청주 1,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고루 볶아주세요. 고추장이 2 minute, 2분 정도 볶아주세요. 고추장이 좀 볶이면 훨씬 맛있으니까요. 2 minutes has passed. 2분이 지났습니다. 고추장이 보글보글 잘 볶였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건 cool water, 찬물이에요. 찬물 200ml 컵이에요. 200ml, 200ml 컵 한 1, 2, 3, 3컵 넣어주시고요. Boil 5 minutes, 5분간 끓여주세요. 국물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여기에 닭고기 넣어주세요. 이렇게 닭고기를 뜨거울 때 넣어주면 닭고기의 육즙이 빠지지 않아서 고기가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주시고요. 여기에 이건 hot green pepper, 청양고추 냉동실에 얼렸던 거예요. Half, 반 티스푼만 반 tablespoon만 넣어주세요. 매운 거 좋아하시면 한 tablespoon 넣어도 돼요. 아이고, 헷갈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썰어 놓았던 대파 위에 얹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20 minute, 20분간 끓여주세요. Boil 20 minute. 자, 오늘은 국물이 많아서 30 minute, 30분간 끓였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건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예요. 후춧가루 살짝만 뿌려주시고요. 고루 섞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간을 보시고요. 와, 딱 좋아요. 자, 다 됐습니다. Turn off. 맛있게 잘 됐다. 자, 담아 보겠습니다. 닭고기 스튜. 간단하고 쉽게. 넘어졌다. 위에도 하나. 아코. 이렇게 놔주시고요. 아, 뜨거워요. 자, 색상이 너무 빨개니까 이건 green onion 실파예요. 실파 이렇게 얹어주시고요. 이건 paper towel이에요. Paper towel로 가장자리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자, 치킨 스튜 다 됐습니다. 닭고기 찌개.